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얼마 전 올렸던 인스타그램 셀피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부드러운 소프트 필터를 낀 것처럼 좀 보송보송한 밀크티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이었어요. 수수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서 제가 요즘 찐으로 자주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이거든요. 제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도 되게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제 영상 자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너무 좋아하는 데이지크의 신상 버터크림 컬렉션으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버터크림 섀도우 팔레트, 시럽 네일 5종, 틴트 4종 이렇게 총 3가지로 출시됐어요. 이걸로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지금 기초는 다 된 상태고 피부 화장부터 할 거예요. 피부 화장 하기 전에 기초 뭘 많이 쓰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저는 그때그때 피부 상태와 어떤 메이크업 할지에 따라서 기초를 다르게 씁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좀 가볍게 하려고 토리든 세럼이랑 크림을 썼어요. 파데는 랑콤 땡이돌이랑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를 섞어서 써줄 거예요. 랑콤 땡이돌. 이게 PO01 컬러인데 이렇게 흘러내릴 정도로 좀 묽은 제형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랑콤 매장 가가지고 색상 테스트했는데 되게 컬러가 맑고 깨끗해 보여가지고 제가 구매했습니다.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는 되게 너무 많이 보여드렸죠 이미? 퓨처리스트는 아이보리 누드 컬러. 퓨처리스트를 제가 파운데이션에 되게 자주 섞어서 쓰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퓨처리스트가 무너질 때 되게 예뻐요. 그래서 같이 섞어서 써주면은 피부 화장이 무너질 때 조금 모공이 좀 덜 더럽게 보이더라고요. 퍼프는 요 더툴랩 거로 요즘 자주 쓰고 있어요. 퍼프에 충분히 다 먹이고 오늘 피부 상태는 좀 전체적으로 결이나 이런 거는 괜찮은데 자세히 보면은 이런 데 좁쌀이랑 좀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화장 얇게 해주고 컨실러로 한 번 더 커버를 해줄 거예요. 제가 이렇게 브랜드에서 광고 전에 시딩 제품을 받아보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시기도 하는데 이렇게 써보고 잘 맞으면은 이렇게 광고도 하지만 얼마 전에 제품을 하나 잘못 써가지고 피부 전체에 좁쌀이 좀 많이 났어요. 그렇게 저 피부랑 안 맞는 제품은 이제 언급을 안 하겠죠? 그래도 커버가 안 되는 부분은 컨실러로 잡아줄게요. 다크서클.
오늘 좀 블러쉬 온 듯한 느낌을 위해서 평소보다 조금 더 이런 다크서클이나 이런 잔 잡티들도 조금 더 커버를 해줍니다. 나스 컨실러도 되게 오래 사용하고 있는데 색상이 텁텁하게 안 발려서 좀 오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컨실러로 여기 눈썹 사이랑 콧대도 살짝만 해줍니다. 그러면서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이렇게 메포 파우더로 광이 남아있어야 예쁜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좀 뽀송하게 눌러줄 거예요. 제가 이마 이쪽에 살짝 관자놀이 옆에가 좀 굴곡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이 광이 나면은 더 튀어나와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꼼꼼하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눈썹. 저 사진에서 눈썹은 진짜 뽀송뽀송하게 나와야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눈썹은 항상 뽀송뽀송하게 해주려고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꼭 해주고 있습니다. 쉐딩을 할 건데 쉐딩은 데이지크 V컷 블렌딩 쉐딩 원 블렌딩. 데이지크는 이렇게 쉐딩도 되게 소프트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진한 쪽을 써서 얼굴 외곽을 잡아줄 거예요. 제가 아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쉐딩을 먼저 하면은 좀 아이 메이크업 할 때 불필요한 컬러 포인트를 안 줘서 좀 더 메이크업이 깔끔하게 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 전에 이렇게 윤곽을 먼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 두 컬러 섞어서 코에 써줄 거예요. 오늘 코 쉐딩은 너무 강하게 주지는 않을게요. 코 쉐딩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도 좀 인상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가장 진한 컬러 쉐딩으로 눈썹도 음영을 살짝 잡아줄게요. 눈썹이 뽀송뽀송한 느낌이 날 수 있게 이렇게 파우더 타입 음영 컬러로 이렇게 한번 잡아줍니다. 확실히 뽀송뽀송한 느낌이 나죠? 눈썹은 오랜만에 이 슈에무라 펜슬로 그려보겠습니다. 그 셀피에서도 그렇고 요즘 저는 이렇게 얇은 일자 눈썹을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눈썹 앞머리를 이 브로우 세터로 살짝만 잡아줄게요. 이번에 세포라였나 시코르였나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거기 가서 구경하다가 얘도 이번에 구매한 아이인데 안 맞을 수도 있어가지고 용량을 작은 걸로 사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빗질만 쓱쓱 하면 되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픽스도 잘 되는 것 같아요.
보송보송. 이제 섀도우를 할 건데 섀도우는 이 데이지크의 신상 팔레트로 할 겁니다. 짜잔. 버터가 생각나는 고소한 느낌의 베이지 브라운 컬러 계열에 촘촘한 펄이 더해진 섀도우 팔레트예요. 여러분, 제가 데이지크 팔레트를 벌써 유튜브에 3번 정도 소개드릴 만큼 제가 데이지크 팔레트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번에 이 버터크림 컬렉션도 무디한 투명 메이크업이나 소프트한 음영 메이크업이랑 다 두루두루 쓰기 좋아가지고 제가 데일리로 너무 잘 쓰고 있는 중입니다. 이걸로 아이 메이크업 할게요. 베이스는 이 2번이랑 3번 컬러를 섞어서 눈두덩이랑 애교살까지 넓게 써줄 거예요. 좀 밝은 스킨 톤 컬러여가지고 텁텁하지 않고 좀 맑은 컬러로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눈 주변이 톤 정리가 되면서 좀 깨끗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텁텁하지 않고 좀 맑게 발색된다는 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베이스가 잘못되면 눈이 좀 캥해 보이기 때문에. 갑자기 캥하다고 하니까 생각난 건데 그 새해 계획 컨텐츠에서 제가 빨리 자기를 넣었잖아요. 12시 전에 자기. 근데 지금 못 지키고 있어요. 며칠 안 됐는데 어제도 1시 조금 넘어서 잤거든요. 그 강제성 없이 빨리 자는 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제가 간호사 예전에 할 때는 아침에 4시에 일어나야 될 때도 있고 5시에 일어나야 될 때도 있고 이럴 때는 너무 조금 자면은 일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 전날에 강제로 막 밤 10시에 자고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좀 자율로 일할 때는 되게 <laughs> 빨리 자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해야죠. 새해 목표인데, 그쵸? 5번 음영 비중을 조금 더 줘서 5번이랑 7번을 살짝 섞어서 미디움 음영을 줄 거예요. 이렇게 쌍꺼풀 라인 따라서 음영을 줍니다. 이 데이지크 음영들은 제가 쓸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은은하게 발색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음영 컬러들이 너무 진하게 발색이 되지 않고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용하기 쉽다는 점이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자주 쓰고 있는 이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애교살 메이커로 애교살 음영을 잡아줄 거예요. 이 3번으로 써줄 거예요.
그리고 이 4번에 은은한 골드 잔펄이 있는 화사한 크림 브륄레 컬러로 애교살에 볼륨감을 줄 거예요. 이렇게 가볍게 털어주고 동공 아래부터 얹듯이 살살 올려줄게요. 이때 범위를 너무 넓게 쓰면 좀 부어 보여서 너무 넓게 쓰진 않을게요. 여기 이 눈 안쪽부터 살짝 동공 살짝만 넘어가게 이 정도까지만 줍니다. 여기는 이제 음영을 줄 거니까요. 컬러가 이렇게 투명하고 좀 깨끗하게 올라가가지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컬러 이름도 되게 크림 브륄레더라고요. 예쁘죠? 짜잔. 애교살이 통통하게 차올랐어요. 그리고 제가 눈 꼬리를 이렇게 처지게 그리는 편이잖아요. 거기에 삼각존 음영을 탁 채우는데 가끔씩 눈이 좀 답답한 느낌이 나게 메이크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지 하고 계속 이것저것 써봤는데 제가 덜 눈꼬리가 답답해 보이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이 팔레트 2번 같은 밝은 베이지 컬러 계열로 이 뒤트임 영역을 바로 음영으로 닫지 말고 살짝 이렇게 공간을 살짝 이렇게 줘가지고 눈 밑이 좀 트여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따가 아이라인 풀어줄 때 살짝 이쪽에 삼각존은 조금 더 음영을 줄 거예요. 뷰러를 하고 아이라인을 할게요. 이렇게 이쪽 왼쪽은 이렇게 눈썹 결이 되게 고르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눈썹 오른쪽은 좀 눈썹이 이렇게 나 있어요. 이 방향으로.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안 되게 뷰러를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말을 안 들어요. 저는 진짜 특이하게 머리도 오른쪽이 더 말을 안 듣거든요. 여기 머리 난 뿌리랑. 왼쪽은 이렇게 말을 잘 듣는데 오른쪽이 말을 안 들어요. 요즘 언더 마스카라 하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언더 뷰러도 해줄 거예요. 어떻게 해야 언더 뷰러를 잘할 수 있는 거죠? 언더 뷰러 하다가 제가 눈을 많이 찔렀거든요. 언더 뷰러 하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아이라인은 데이지크 슬림젤 아이라이너 브라운으로 그려줄 거예요. 오늘 아이라인은 그 사진 셀피 속에서 너무 처지지도 올라가지도 않게 아이라인을 그려줘서 오늘도 그렇게 그려볼게요. 동공이는 조금 더 선명하게 그려줘요.
여기까지. 아까 썼던 애교살 메이크업 4번 컬러로 눈 앞머리 아이라인을 채워줄 거예요. 이 눈 앞머리 아이라인은 이렇게 파우더 섀도우 타입으로 메꿔주면은 시간 지나도 좀 더럽게 안 무너지고 좀 깔끔하게 메이크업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눈 앞머리는 파우더 섀도우 타입으로 메꿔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7번의 모카 브라운 컬러를 쓸 거예요. 얘가 아이라인 풀어주고 삼각존 채우는데 좋더라고요. 양 조절해서 삼각존 채워줄 건데 아까 그 밑트임 살짝 줬잖아요. 그 부분을 피해서 이렇게 줍니다. 눈 앞머리 밑이랑 동공도 살짝만 이렇게 쓸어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1번이랑 6번 컬러로 눈에 영롱한 포인트를 줘볼 거예요. 이 1번, 6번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쫀쫀한 바세린광 제형이에요. 이 화이트 베이지 톤의 1번 글리터를 써줄 거예요. 동공 위에만 살짝 이렇게 눌러줍니다. 톡톡톡. 저는 넓은 범위 쓰는 것보다 이렇게 동공 위에만 이렇게 탁 올려주면은 이렇게 눈 깜빡일 때마다 이렇게 맑고 영롱한 포인트가 돼가지고 은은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6번 글리터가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눈 위에 올리면은 살짝 피치 베이지 느낌 나가지고 오묘하게 예쁘더라고요. 너무 넓은 범위에 안 쓰고 살짝 이렇게. 그 셀피 속 메이크업에서는 이렇게 애교살에 오늘처럼 썼는데 평소에 약간 이 애교살 말고 이 눈 아래 점막에만 살짝 이렇게 채워주면은 울먹한 느낌 나가지고 또 그것도 예쁘더라고요. 마스카라는 데이지크 무드업 마스카라 롱앤컬 초코 브라운 컬러. 살짝 거의 뿌리만 살짝 이렇게 하고 끝은 살짝만 이렇게 가볍게 올려줍니다. 눈꼬리는 여기 뿌리만. 제가 좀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이 눈 아래가 부으면서 눈꼬리가 좀 올라가거든요. 근데 오늘 메이크업이 살짝 이렇게 밑트임이 돼 보여서 그런 컨디션 저하나 이런 거를 좀 커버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데일리로 자주 하는 아이 메이크업이었어요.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여러분, 제가 요즘 눈이랑 볼, 볼이랑 입술 이런 식으로 좀 색감 맞추는 거를 좋아해서 오늘 메이크업도 전체적으로 좀 tone on tone으로 색감을 좀 맞춰줄 거예요. 블러셔를 이 2번이랑 3번 색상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가볍게 톡톡 이렇게 번진 듯한 느낌으로 써줘요. 얘가 블러셔에 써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 셀피 올리고 블러셔를 굉장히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이 섀도우로 쓴 거였어요. 이렇게 화사한 소프트 베이지를 이렇게 볼에 써주니까 또 분위기 있게 예쁘더라고요. 눈에 이 컬러들을 쓰면서 되게 안 텁텁해 보이고 맑게 좀 발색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피부에 써도 전혀 텁텁해 보이지가 않는 걸 보니까 왜 제가 그렇게 찬양했는지 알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만 제가 메이크업하고 나갈 때도 많은데 그날 셀피에서는 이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웜 블렌딩 이 1번 살구 컬러를 살짝 써줬습니다. 여기에 살짝 생기만 더하는 정도로 쓸어줍니다. 그것도 살짝. 오늘은 보송한 소프트 메이크업이라서 립도 크림처럼 보송하게 밀착되는 이 데이지크의 크림드 버터 틴트를 사용해줄 거예요. 짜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버터크림 텍스처가 너무 부드러워서 이렇게 슥슥 편하게 사용해도 보송하고 매끈하게 잘 발려요. 1번은 모브빛 로즈 컬러, 2번 컬러는 코랄 베이지 컬러, 3번은 오렌지 브릭, 4번은 플럼 컬러예요. 그날 셀피에서는 이 2번의 솔티드 버터 컬러랑 3번의 카라멜 브릭 컬러 이 두 컬러를 섞어서 발라줬어요. 이 2번 컬러는 거의 제가 매일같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가볍고 얇게 발려가지고 이렇게 블러 처리한 것처럼 포송포송하고 예쁘게 발려요. 섀도우만큼 되게 추천드리는 립이에요. 굉장히 부드럽고 뽀송뽀송해요. 이게 각질 부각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2번만 단독으로 써도 너무 예쁘죠? 저는 이 립을 데일리로 가장 많이 쓰는 것 같고 카라멜 브릭 컬러를 입술 안쪽에만 살짝 발라줬었거든요. 이렇게 블러 처리한 듯이 뽀송뽀송 부드럽게 발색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예전에 피치스키즈 컬렉션 때 네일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이렇게 5종이 추가로 출시됐는데 색상이 밀키해가지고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저는 이 6번의 바닐라 컬러를 발라봤었거든요. 근데 청초한 광택감도 예쁘고 되게 깨끗하고 뽀얀 바닐라여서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이 버터크림 컬렉션은 전국의 올리브영 매장이랑 온라인몰에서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버터크림 컬렉션 론칭 기념으로 할인 증정 이벤트가 있으니까 가격이나 프로모션 일정 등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 링크를 꼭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보송보송하고 소프트한 밀크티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어려운 스킬 없이 컬러감을 더해서 좀 실패 없이 해볼 수 있는 메이크업이라서 한번 따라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보고 싶은 영상 있거나 보고 싶은 메이크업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도 만들어 볼게요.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